안녕하세요. 날씨온 임하정입니다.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우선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 이십칠일 비가 내리겠고요. 기압골의 영향으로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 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가끔 구름만 많이 지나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 지역의 날씨입니다. 서울에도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 사이에 비가 내리겠고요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기온은 낮 동안 십칠 도에서 십구 도까지 머물면서 평년 이맘때와 비슷하거나 좀 높겠습니다. 지금까지 십이 예보였습니다.